과자도 제가 만들었어요. 이거 좀 보여드릴까요? 과자? 마시멜로. 그러니까 코가 떨어진다. 이렇게 눈사람. 그리고 이런, 오, 늘어나는 거 봐. 이런 과자. <laughs> 그리고 이건 제 워너비 몸짱 과일몬. 그리고 딸기 아저씨랑 얘는 컨셉이 햄버거예요. 방울토마토 아저씨. 청포도 아저씨는 좀 이상하게 됐는데 얘도 퐁듀! 퐁듀는 올려놓고 <laughs> 안 돼! 아, 내 토끼가. 퐁듀, 그리고 퐁듀 찍어 먹을 고양이 발. <laughs> 나왔나? 응. 발이래. 빵 고양이 발처럼 잘랐어요. 이거 뭔가 약간 치즈가 쓰다. <laughs> 계속 단 것만 먹고 먹어서 그런 게 아닐까? 그럴 수도 있겠다. 계속 단 것만 먹어서. 쓰다. 살다 살다 온유 오빠 먹방을 다 보네. 옛날에 어디 나가서 먹는 거 많이 먹었을 텐데.
딱 넣는 순간 또 더 깊어지니까 맛이.
자, 빨리 나서요.
진짜 맛있어.
빨리 완쾌하시고 팬들이 걱정 많이 하니까.
진짜 맛있어.
근데 이게 모래 갖고 와서 좀 불었을 거야. 괜찮아, 괜찮아 이거.
고기 진짜 맛있. 고기 이게.
얘도 먹어, 얘도.
빨리 갔어.
오, 이거 뭐야 이거?
왜냐면 이거 촬영 들어가 못 먹거든.
두부 같아.
쉽지 않고 드시는데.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.
불고기 맛있지? 불고기 샐러드.
행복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밥을 많이 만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정말로. 잘 먹고 행복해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연락드릴게요.
네.